야, 이 고기를 먹으면은 샤브샤브가 무한리필이야. 이게 상당히 괜찮네. 매스컴에서도 이게 많이 나온대거든. 어. 요새 무한리필 아니면 감당이 안 돼. 너무 고물가 시대잖아. 뭐 고민 같은 거 있고 상담할 거 있으면은 댓글에 남기라고. 이제 내가 술 한잔 먹은 김에 상담을 해주면은 좋잖아. 응? 말동무도 되고. 어. 그 대신 좋아요, 좋아요를 눌러야 돼. 좋아요를. 아니, 좋아요가 너무 부족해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, 이거 먹으면 이게 공짜야. 여기 간장게장까지. 요새 야채가 고기보다 더 비싸. 근데 이게 무한리필이야, 고기 먹으면은. 근데 여기가 한식 대첩 우승하신 임성근 공인 장인 진갈비거든. 이봐, 이게, 이게 건강이라고. 건강한 맛. 기가 막히지, 그냥. 현대인들은 야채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요새는 야채값이 더 비싸. 예전에 야채값이 진짜 되게 저렴했잖아. 근데 이 간장게장까지 먹을 수 있단 말이야. 장난, 장난이 없지. 어. 여긴 진짜 괜찮은 것 같다. 그러니까 고민 같은 거 있고 그러면은 댓글에 남기고 좋아요 하나만 눌러. 그 정책 같은 데 가서 괜히 돈 쓰지 말고. 응. 이게 좋더라고. 음. 제 종류가 어마무시하네 그냥. 어? 고기 먹고 샤브샤브 무한리필 만 오천구백 원에 샤브샤브 무한리필. 아우, 고기 먹고 이렇게 또 그냥 무한리필로.